안녕하세요. 강화중독자 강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100억으로 2주 14일 만에 2조 만들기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먼저 강화는 실력과 정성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었고 두 달 동안 약 100분 정도의 구독자분들 스케줄을 진행했었습니다. 구단가치나 보유 BP가 2조도 안되는 분들이 100분 중 80분 정도나 되는 높은 수치를 몸소 느꼈습니다. 이번 컨텐츠로 그분들에게 2조 만들기 어렵지 않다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싶었고 제가 하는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셔서 같이 2조 달성하는 그림을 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강장에 집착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상생활도 하셔야죠. 그래서 감독 모드 8판과 하루에 딱 1시간만 강화하는데 투자하겠습니다. 과연 2주 뒤에 제가 강화는 실력과 정성이라고 떳떳하게 말씀드리고 있을지 아니면 나대지 않겠다고 사죄를 드리고 있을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루마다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2조 미션 아무 영상에 댓글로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2조 미션 실패 시 3분 뽑아서 넥슨캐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2조 만들기 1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미션 초반에 픽한 강화 매물은 22챔 밀리탕입니다. 22챔 밀리탕을 선택한 이유는 금카 현재 가격이 미션 목표치인 2조를 넘는 2조 3,700억에 형성되어 있고 7카 오버롤이 111로 강화 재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마지막 한 방을 노릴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였습니다. 현재 보유 BP는 정확하게 111억이고 22챔 밀리탕 1카 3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카 오버롤이 100이기 때문에 103에서 107 재료 구입하여 4카까지 만들어주겠습니다. 구입 완료하였습니다. 총 67억 사용하였네요. 4카 총 3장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5카를 갈 때는 4카 오버롤이 104이기 때문에 플러스 6인 110 오버롤 재료 구입합니다. 111이 하나 이적시장에 있기 때문에 110 오버롤 2장만 추가로 구입하겠습니다. 총 20억 사용하였습니다. 은카 도전 3번 진행하겠습니다. 3트 중 2트 성공했네요. 이제 6카 도전 2트 갈 수 있도록 재료 세팅하겠습니다. 4카 갈 때 남은 107 재료 3장이 있기 때문에 106 총 6장 추가로 구입하겠습니다. 총 22억 사용하였네요. 6카 도전 총 2번 진행하겠습니다. 1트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1일차니 조금 무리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7카까지 도전해보겠습니다. 7카 갈 재료 BP가 부족해서 밀리탕 1카 2장을 팔고 재료값 확보하겠습니다. 팔고 나니 총 46억 BP가 남아있네요. 108 오버롤 강화 재료 총 25억 사용하였습니다. 1일차 마지막이 될 22챔 밀리탕 7카 도전 바로 가겠습니다. 7카 가기 전에 제가 쓰는 7카 강화 방법 사용하여 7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화재물 6카 성공했습니다. 역시 강화재물은 신진호네요. 6카 부푼 라인으로 본강화 22챔 밀리탕 7카 도전 바로 가겠습니다.
1일차부터 7카가 성공하네요. 산뜻하게 시작합니다. 21챔 밀리탕 7카 3190억에 판매하고 남은 BP 14억 9천만원에 1일차 종료합니다. 저는 감독 모드 8판 돌려놓고 내일 2일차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